네, 안녕하세요. 치즈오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기계식 매크로죠. 치즈마우스. 오늘 언박싱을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치즈오토는 뭐 사실 이제 이 꼭 기계식 매크로를 사시지 않아도 돼요. 이게 없어도 이제 동작을 하지만, 네, 일부 이제 프로그램에서는 사실 이제 그 실제 마우스나 키보드처럼 동작해야만 이제 클릭이 되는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예, 그럴 경우에는 이 치즈 마우스를 구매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아마 잘 될 겁니다. 그래서 어, 내가 쓰는 프로그램이 그냥 뭐 버추얼로만 동작을 한다, 뭐 이렇게 가상 마우스 키보드로도 잘 클릭이 되고 잘 뭐 원하는 대로 동작이 된다, 그러면 굳이 이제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아 그렇지 않은 경우, 네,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거를 구매하시면 네, 이제 어, 원래 이제 작성했던 그 매크로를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 어, 일단은 뭐 구성은 아주 심플해요. 네, 구성은 아주 심플하죠. 이거는 이제 뭐, 네, 케이블인데, 네, 유에스비 C 타입하고 유에스비 A 타입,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좀 두 개를 이렇게 동시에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네, 유에스비 C 타입, 네, 그래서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케이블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포장은 네, 그 뭐 치즈 색깔 같죠, 꼭. 네, 치즈 색깔 같고, 네, 포장 꼭 치즈 색깔 같고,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그 치즈오토 이제 기계식 치즈 마우스인데, 어, 네, 이렇게 생겼죠. 이제 이제 알루미늄 재질로 돼 있어서 좀 되게 단단해 보여요. 네, 되게 단단해 보이고, 네, 아주 좀 뭐 좀 아주 좋아 보입니다. 네, 아주 좀 만짐새도 좋고, 좀 만졌을 때 좀 어떤 그런 묵직한 감이나 뭐 어떤 그런 좀, 네, 기분이 좀 좋아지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유에스비 이렇게 C 포트가 하나 있는데, 네, 여기다가 이거를 이제 이렇게 꼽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고, 네, 저는 이제 이거를 이제 바로 이제, 네, 아, 컴퓨터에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데스크탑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데스크탑 화면으로 이제 돌아와서 이제 그 치즈 마우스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일단은 잠깐 제가 연결을 다시 끊어놨는데 왜 그랬냐면, 어, 여기 보면은 이제 마우스 이 장치 관리자에서 보시면 마우스 및 기타 포인팅 장치 이렇게 해서 에이치아이디 규격 마우스 이렇게 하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진짜 실제로 사용하는, 네, 제 이제 마우스입니다. 마우스고 이제 여기서 제가 치즈 마우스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치즈 마우스를 이렇게 다시 유에스비를 딱 연결하다 해 보면, 네, 이렇게 하나가 더 잡히게 되죠. 그쵸? 이게 이제 치즈오토랑 그 이제 연결이 돼서 이제 실제로 마우스처럼 동작하게 되는 그 마우스가 연결이 잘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확인할 수, 장치 관리자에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뭐 이제 꼭 장치 관리자에서 꼭 확인 안 하셔도 돼요. 장치 관리자에서 꼭 화, 매번 확인하실 필요는 없고, 그 치즈오토에 이제 처음 들어가시면 여기 설정 탭에서, 네, 설정 탭에서 밑에 보시면 키보드 마우스 설정이라는 이, 이, 이 항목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 보면 이제 기- 원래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가상 마우스 키보드로 이렇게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기계식, 기계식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고요. 기계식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지금은 이제 뭐 포트가 하나 있다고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다른 제가 마이크에서 쓰는 이 포트인데, 이 여기를 이제 이렇게 제가 방금 연결을 했으니까 여기서 리프레시를 한번 눌러보면, 네, 이렇게 컴 삼 번이 잘 떴죠. 그래서 컴 삼 번이 떴, 잘 떠서 이게 이제 기계식 그 매크로, 네, 치즈 마우스니까 요거를 딱 클릭을 하셔서 네, 테스트 연결 이렇게 하시면 컴 삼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잘 뜨죠. 네, 여기 잘 떠서 이렇게 오케이 하면 이제 이렇게 되면 모든 설정이 완료가 된 겁니다. 기계식 네, 매크로를 살 수, 사용할 수 있는 네, 모든 설정이 완료가 됐고, 어렵지 않죠? 그냥 뭐 유에스비로 딱 꼽고 이 설정 두 개만 딱 바꿔주시면 딱 끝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작업을 뭐 그대로 네, 기계식으로 바꿔서 쓰고 싶으시면 기계식으로 쓰시고, 어 아니야 나는 그냥 뭐 가끔 가상으로도 쓰고 싶어 그러면 이제 가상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래서 뭐 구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네, 그거는 이제 뭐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제 가상 마우스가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기계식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네, 바로 이전에 있던 거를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뭐 치즈 마우스 그리고 치즈오토 같이 같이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